가든가 함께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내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면 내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데거든 내 몸에 칼을 둘것이니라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속에 있는 음식이니라 부자가 되기에 쓰지 말고 내 사사로운 지혜를 버리지 않아 내가 어찌 허망한 것을 주목하겠느냐 정령이 날 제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아까 눈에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지하다대적을산 그 마음에. 생각이 어떠하면 그 의인도 이런 그런 즉 그가 내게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의 마음은 너와 함께하지 아니함이라 내가 조금 먹은 것도 토하겠고내 아름다운 말도 헛된 대로 돌아가리라. 미련한 자의 귀에 얻기 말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내 지혜로운 말 없인 여길 것임이니라. 옛 즉에서 옮기지 말며 고아들의 밭을 진범하지 말지어다. 대조 그들의 구속자는 강하시니. 너를 그 대적하여 그들의 원한을 부려 주시리라 훈계에 적심하며 지식의 말씀을 길기울이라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지측으로 그를 때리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를 지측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은 소월해서 고운 하리라. 내 아들아. 만일 내 마음이 지혜로우면 나곧내 마음이 즐겁겠고 만일 내 입술이 정직을게 하면 내 속이 유쾌하리라. 내 마음으로 죄인의 영통을 부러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정령이 내 장례가 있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 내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할지니라 술을 즐겨하는 자들과 고기를 담아는자들과또 더불어 사귀지 말라. 술 취하고 음식을 담아는 자는 가난하여 줄것이요 점자기를 즐겨하는 자는 헤어진 옷을 입을 것이니라너를나은 아비에게 청중하고 내 늙은 어미를 경히 우기지 말지니라. 진리를 사득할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를 명철도 그려 할지니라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길 것이요, 즐거운 것이요, 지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러 말미암마 즐거울 것이니라, 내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내 아들아, 내 마음을 내게 주며, 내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했지어다. 대저 음료는 깊은 구성이요, 의인, 이방 여인은 좁은 함정이라, 짬으로 그는 강도같이 매복하며, 사람들 중에 사악한 자가 많아지게 하느니라, 자영이 늙구에 있는 요, 근심이 늙구에 있는 요, 분쟁이 늙구에 있는 요, 원망이 늙구에 있는 요, 까닥없는 상처가 늙구에 있는 요, 붉은 눈이 늙구에 있는 요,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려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그것이 마침내, 불같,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술 것이며, 또내 눈에는, 에이, 한 것이 보일 것이며, 내 마음은 구부러진 말을 할 것이며, 너는 바다 가운데 누운 자 같을 것이요, 도떼 위에 누운 자 같을 것이며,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하여도 내게 감각이 없도다. 내가 언제나 길까 다시 수를 찾겠나 하리라. 너는 아기의영통함을 불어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지어다. 그들의 마음은 광포를 품고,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함이니라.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경고하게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이많으에 있느니라 지혜는 너무 높아서 미련한 자가 미치지 못할 것이므로 그는 성문에서 입을 열지 못하느니라 악행하는 자를 악행하기를 깨하는 자를 일컬어 사악한 자라 하느니라 미어는자의 생각은 죄여 거머는 자는 사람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내가 만일 환난 날에 나다보면내 힘이 미약함을 보임이니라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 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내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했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조지라는 이가 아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으며. 내 영혼을 지키시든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험하시리라. 내 아들아, 꿀을 먹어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식 꿀을 먹어라. 이것이 내 입에 단니라 지혜가 내 영혼에게 이어 같은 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령이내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않니하리라. 악한 자여 의인의 집을 들 보지 말며, 그가 신는 조수를 할지 멀지니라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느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지느니라 내 원수가 넘어질 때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려질 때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의 진노를 그에게서 옮기실것 두려우니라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내 아들아 여호와와 왕을 경외하고 반역자와 더물어살귀지 말라 대저 그들의 재앙을 속히 말하니 그들의 멸망을 누가 알랴 이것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 재판할 때나 제일 보아 주는 것이 옳지 못하리라 악인에게 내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오 받으려니와 오직 그를 근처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요또 좋은 복을 받으리라. 적당한 말로 대답하면 입맞춤 같으니라. 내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해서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내 집을 세울지니라. 너는 까닥없이 내유유을 쳐서 죽이는데지 말며 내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너는 그가 내게 행한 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갖고 있다 말하지 말지니라. 내가 깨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줄가시덤 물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불로 덮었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홍계를 받았느라 내가 좀더 자자, 좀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더 눕혀있자 하니 내 빈곤이 홍도같이 울며 내 공피지 군사같이 이르리라. 이것도 술로몬의 자문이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할 것이니라. 이를 숨기는 것은 여호가이영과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원이라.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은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없느니라 은혜에서 지공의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생의 쓸모는 그릇시될것이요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이가 의로 말미암아 경고이서리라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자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설지 말라. 이는 사람이 내게 이르러 오라고 말하는 것이 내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자리로 내려가려고 말하는 것보다 음이니라 너는 서둘러 가서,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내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때 내가 어찌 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별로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더 이유 또 내게 대한 악평이 내게서 떠나지 않을까 두려우니라. 경호에 합당한 말은 아로색인 은증반의 금사관이라. 세계로온 자의 증망은 청중하는 귀의금고리와 정금 정식이니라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 눈수 같아서 능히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시, 하느니라. 선물한다고 거짓 자랑하는 자는 비 없는 구름과 같으니라. 바람, 비, 비 없는 구름과 가름, 바람 같으니라. 오래 참으면 관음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워 하는 뼈를 깎느니라. 너는 꿀을 먹어는 조카를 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 가 들어오니라, 너는 이웃집에 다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 들어오니라, 자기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을 방문하며, 하리오 뾰족한 화살이니라, 환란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위골된 밭같으니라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은 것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은 것 같으니라 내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수을 그의 머리에 놓은 것과 일반이요여호와께서 내게 갚아주시리라 북풍의 비를 일으킨 것이 참소하느냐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느니라 다투는 여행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몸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나 으니라 원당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의인이 악인 앞에 불복하는 것은 어골이 흐려질과 셈이 더러워질과 같으니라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것이 어떠니라 자기의 마음을 죄하는 자죄와지 아니하는 자는 소금이 묻어지고 성벽이 없는 것같같니라 이러한 자에게는 영예가 적당하지 아니하니 마치 여름에 오, 눈 오거는 눈 오는 것과 출설 때비 오는 것 같으니라. 까닭없는 저주는 잠새가 떠도는 것과 제비가 날아가는 것 같이 이루어지지 하느니라말리에게는지찍이요 아니 낙이에게는 재갈이요. 밀어는 자의 등이는 먹댕기니라밀어는 자의 어리석은 것을 따라 대답하지 말라. 들을 건데 너도 그와 같을까 하느라. 밀어는 자에게는 그의 어리석음을 따라 대답하라. 들을 건데 그가 스스로 지혜롭게 읽을까 하느라. 밀어는자 편에 기부라는 것은 자기의 발을 베어버리는가. 해를 받은 것같으니라. 저는 자의 다리는 힘없이 달렸다니 미련한자의 입에잠은도 그러하니라. 미련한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풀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으니라. 미련한자의 입의 자언은 슬치한 슬치자가 손에 가시나보같으니라 장인이 온갖 것을 만들지라도 미련한자를 고용하는 것은 지나가는 행인들을 고용하는 것같으니라. 개가 그 토한 것을 도어먹는 것같이 미련한자는 그 미어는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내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느니라 눈쪽이 돌쪽이를 들어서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는 침상에서 도는이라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놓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살이 해먹게 되다 하는 사람일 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는 이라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관습하는 자에는 있 개귀를 잡는 자와 같으니라 횃불을 던지며 화살을 조사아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 있느니 자기의 이유를 속이고 말하기를 내가 희롱하였느라 하는 자도 그러하니라 나무가 나으면 불이 꺼지고 말쟁이가 없어지면 다툼이 심느니라 숲을 위해 수출 다는 다하는 것과 다는 물에 나무를 더하는 것 같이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시비를 일으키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과 멸실가 같아서 배속 깊은 대로 내려가느니라 온유한 입술의 악한 마음은 낮은 은을 입힌 독이니라. 원수는 입술로는 꾸미고 속으로는 죽임, 속임을 품나니. 그 말을 졸지라도 믿지 말 것은 그마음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음이니라. 그로 그 미움을 감질지라도그 악이 회중 앞에 드러나니라. 함정을 파는 자는 그것에 빠질 것이요 돌을 굴리는 자는 돌이요 그것에 치리라 거짓말하는 자는 자기가 행한 자를 미워하고 아첨하는 입은 외망을 일으키느니라. 너는 내일 내일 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 내 무슨 일을 이루는지 내가알수 없음이라. 타인이 너를 진 칭찬하게 하고 내 입으로는 하지 말며. 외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내 입술로는 하지 말지니라. 돌은 무겁고, 모래도 가볍지 아니하거니와이러는 자의 분노는 이 둘보다 무거우니라. 아이일 잔인하고, 눈은 청수 같거니와. 두개 앞에야 누가 서리오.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았니라. 친구의 아픈 직망은 충직으로 말미 없는 것이나. 원수의 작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배부른 자는 꼬리라도 싫어하고, 줄인 자에게는 쓴 것도 다니라 고향을 떠나 유리하는 사람은 보금자리를 떠나 도도는 새와 같으니라 기름과 향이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느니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와 같이 아름다우니라. 내 친구와 내 아비의 친구를 버리지 말며 내말란 날에 형제의 집에 들어가지 말지하다 가까운 이웃이 내 가까운 이웃이 문 형제보다 나아니라 내 아들아 형혜를 얻고 내 마음을 기쁘게 하라 그리하면 나를 비방하는 자에게 내가 대답할 수 있으리라. 즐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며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들은 나가다가 해를 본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종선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종선자는 그의 몸을 불모 불모잡을 지니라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자기 이웃을 축복하며 도리어 저주같이 여기 게되리라 다투는 여자는 비 오는 날에 이어진 이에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라 그를 제어하기가 바람을 제어하는 것 같고 오른손으로 기름을 움키는 것 같으니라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무화과 나무를 지키는 자는 그 과실을 먹고 자기 주인에게 시중되는 자는 영화를 얻느니라 물에 비치면 얼굴이 서로 같은 것 같이 사람의 마음도 서로 비치느니라 술과 아바도는 만족함이 없고 사람의 눈도 만족함이 없느니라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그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미련한 자를 공물과 함께 절구해 놓고 공으로 찢을지라도 그의 미련은 벗겨지지 아니하느니라 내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내 소떼에게 마음을 둬라 대저 재물은 영원히 잊지 못하나니 물로 간이 어찌 대대에 있으랴 풀을 뱀 후에는 새로 움이든 나니 산에서 꿀을 얻을 것이니라 어린 영의 털은 내 옷이 되며, 염수는 밭을, 사람, 밭을 사는 값이 되며, 염수의 젖은 넉넉하여 너와 내 집에 음식이 되며, 내여중에 먹을 것이 되느니라. 아기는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나라는 제가 있으면 주관자가 많아져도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장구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가난한 자는. 곡식을 남기지 아니하는 폭우가 되니라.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하느니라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는 니라 가난한 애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유하면서 굳게 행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고 음식을 탐하는 자와 사기는 자는 아비를 욕되게 하는 자니라. 중헌권리로 자기 재산을 늘리는 것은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를 위해 그 재산을 축축하는 것이니라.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져가느니라. 정직한 자를 악한 결로 유인하는 자는 스스로 자기의 염에 빠져도 성질한 자는 복을 받느니라. 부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나 가난해도 명철한 자는 자기를 살펴야 하느니라. 의인이 등 득이하면 근영화가 있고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느니라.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항상 경험하는 자는 복되거니라. 마음을 완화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더라. 가난한 백성을 압제하는 악한 권한은 부르지않는 사자와 주인공 같으느라. 무지한 체류자는 보악을 크게 행하느라. 탐욕을 미워하는 자는 형사하리라사람이 피를 흘린 자는 탐중으로 달려갈 것이니 그를 막지말지니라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그분길로 행하는 자는 곧넘어지리라 자기의 토지를 경직, 정직, 경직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으려니와 방탕을 다르는 자는 공핍함이 많으니라. 중성된 자는 보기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만하지 못하리라. 사람의 낯을 부어주는 것이 좋지 못하고 한주각 썩어로 말미하며 사람이 분법하는 것도 그러하니라. 악한 눈이 있는 자는 재물을 어깨에만 급하고 빈공이 자기에게로 임할 줄은 알지 못하느니라. 사람을 경책하는 자는 혀로 아침하는 자보다 나중에 더욱 사랑받느니라. 부모의 물건을 도륙질하고도 제가 아니라 하는 제가 아니라 하는 자는 멸망받게 하는 자의 동륜이라, 욕심이 많은 자는 다툼을 일으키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되느니라. 자기의 마음을 믿는 자는 미련한 자요, 지혜롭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 구원을 얻을 자니라. 가난한 자를 공죄하는 자는 공격하지 아니하려니와, 오픈죄하는 자는 저주가 크리라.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고 그가 멸망하면 의인이 많아지느니라. 자주 증명을 받으면서도 못 이기고 되는 사람은 갑자기 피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하리라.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하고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단식하는 이라. 죄를 사모하는 자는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청기와 사귀는 자는 재물이 있느니라. 먹은 정의로 나라를 경고하게 하는 뇌물을 억지로 내게 하는 나라를 멸망시키느니라 이웃에게 아침하는 것은 그의 발 앞에 그물을 치는 것이니라 악인이 범죄하는 것은 스스로 울먹대게 하는 것이나 의인은 노래하고 기뻐하느니라 의인은 가난한 자의 사정을 알아주나 악인은 알아줄 지식이 없느니라 교만한 자는 성함을 교란하게 하여도 슬기로운 자는 노를 기치게 하느니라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가 나투면 지혜로운 자가 노하든지 웃든지 그 다툼은 그침이 없느니라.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내어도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하느니라. 가난이 거짓말을 들으면 그의 한인들은, 하인들은 다 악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살거니와 여호와께서는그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시느니라. 왕이 가난한 자를 성실에 신원하면, 그 왕이가 영원히 경고하리라. 채찍이 채찍과 꾸지람이 죄를 줄 임으로 행하길 바래도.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악인이 많아지면 채도 많아지느니. 의인은 그들의 망함을 버리라내 자식을 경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해 듣고 또내 마음의 기쁨을 주리라. 복시 없으면 백성이 부흥자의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데는 복이 있느니라. 좋은 말로만 하고. 말로만 하면 고치지 아니하느니 이는 그가 알고 또 따르지 아니함이니라. 내가 말이 조급한 사람을 보느냐? 그보다 밀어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종이 어렸을 때부터 꺾게 양육하면 그가 나중에는 자식인 자리라. 노하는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성내는 자는 몸자함이 많느니라. 사람이 그만하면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김손하면 영이라 오들라. 도둑가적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미워하는 자라. 그는 저주를 들어도 진술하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을 들어워하며 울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요하를 의지하는 자는 은전하리라 주은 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으나 사람의 일에 적정한 요하께로 말미없느니라 불의한 자는 의인에게 미움을 받고 바르게 행하는 자는 악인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이 말씀은 악의 아들 악을의 자만이니 그가 이다일과, 이다일과 우가르게 이은 것이니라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 된 사람은 총명이 있지 않냐니라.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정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모색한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 이름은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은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이시느라. 너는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증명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가 내가 두 가지 일을 죽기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옵소서 어, 곧 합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기도 마시옵고 부하기도 마시옵소서 무하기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소서 오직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오며 혹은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네, 하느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함이라 너는 종의 그의 상전에게 비방하지 말라 그가 너를 저주하겠고 너는 재책을 당할까 두려우니라 아비를 저주하며 어미를 축복하지 아니하는 아니하는 무리는 무리가 있느니라 스스로 깨끗한 자로 여기면서도 자기의 더러운 것을 싫지 않은 무리가 있느니라 눈이 심이 높으며 눈꺼이 높이 들린 무리가 있느니라 엄니는 장군 같고 어금니는 군도 같아서 가난자를 땅에서 삼키며 공격한 자를 사람 중에서 삼키는 무리가 있느니라. 건물이에게는 그 돗달이 있어 다오다오 하느니라. 조한줄 알지 못하면 조카다지 아니하는 곳 선을 시느니곳고과 아기지 못하는 태와 물로 채울 수 없는 땅과 조카다지 아니하는 물이니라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에는 골짜기이 까마귀에게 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오게리라. 내가 심히 기어 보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너도이 있는 이곳 공중에 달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반석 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 지나다니는. 대의 자체와는 문제가 여자와 함께 앉아치며 음료의 자취도 그러하니라 그가 먹고 그의 입을 씻은 같이 말하기를 내가 아그 행하지 아니였다니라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을 견딜 수 없게 하는 것선하시니나니곧 종이 임금된 것과 미련자가 임치가로 배부른 것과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간 것과 여종의 주모의 이런 것이니라 땅이 작고도 가장 혜로운 것은 내가 대신나니 곧에 힘이 없는 종류로 돼. 올 것을 여름에 준비하는 개미와 약한 종류로대 집을 비워 사이에 짓는 사뿐과 임금이 없으되 다따를 지어 나아가는 멘토기와 손에 잡힐 만하여도 왕국에 있는 도마뱀이라 잘 걸으면 유행이게 다니는 것 선호신나니 곧 짐승 중에 가장 강하여 아무 짐승 앞에서도 물려 가지 아니하는 사자와 사냥개와 수염수와및감탕할수 없는 왕이느라 만일 내가 일어나여 스스로를 분체하거니와 혹 악한 일을 도모하이고, 댄내 손으로 입을 먹으라. 대저 저주를 저으면 엉긴자지되고 벌을 비틀면 비가 나는 것 같이, 노를 격나하면 다툼이 남민이라. 노무의 왕이 말씀하신 바, 그 곧, 그의 어머니가 그를 흥기한 자원이라 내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라 내 대에서 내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라 사운드로부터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냐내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하지 말지어다 루무에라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고 왕들에게 마땅히 마땅하지 아니하며 독주를 찾는 것이 주권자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도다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잃어버리고 모든 권 자들의 송사를 곱게 할 것들을 언니라 독. 죽게 된 자에게 포도주는 마음이 근심하는 자에게 출지하다 그는 마시고 자기의 빈곤함을 잊어버리고 자기, 다시 자기의 고통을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너는 입을 열어 공의를 재판하여 공권한 자와 공표한 자를 시원하게 지니라. 누가 형숙한 여인을 찾아오니라. 그 값은 진종보다 더하니라 그럴 자의 마음, 남편의 마음은 그를 안니 산업이 빚절하지 아니하겠으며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는 양털과 삶을 구, 구하여 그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상인의 배와 같아서 먼 데서 영식을 가져오며 밤이 새기, 새기 전에 일어나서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눠주며 영충들에게이 일을 저가에 먹기며 밭을 살펴보고 사하며 자기의 손으로 본 것을 갖추고 부돈을 으며 힘있게 허리를 묶으며 자기의 팔을 강하게 하며 자기의 장사가 잘 되는 줄 깨닫고 밤에 등불을 끄지 않으며 손으로 손뭉치를 들고 손가락으로 가닥을 잡으며 그의 경우는 자에게 손을 펴며 고비발자를 위하여 손을 내밀며 자기 집사람들을 다 홍색 옷을 입혔으므로 눈에 와도 그는 자기의 사, 자기 의집 사람들을 위하여 염려하지 아니하며 그는 자기를 위하여 아름다운 이불을 지으며 세마포와 자석옷을 입으며 그의 남편은 그 땅의 정료들과 함께 성문에 앉으며 사람들이 인정을 받으며 그는 배로 옷을 지어 팔며 때를 만들어 상인들에게 맡기며 능력과 종교로 옷을 삼고 호의로 웃으며 입에 열어 지혜를 베풀며 그의 혀로 인내의 법을 인내, 인내의 법을 말하며 자기 집안 사람을 보살피고 계열을 얻은 양식을 먹지 아니하는 이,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의 남편은 충찬한 기회를, 덕행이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난 나는느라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어때나, 오직 영화를 경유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곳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